네, 안녕하세요. 청담동 유호쌤입니다. 오늘은 이 그루프를 이용을 해서 자연스러운 C컬 드라이 느낌을 연출을 한번 해볼 건데요. 충분히 이쁜 C컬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각도를 최대한 올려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쭉 빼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이쪽이 이제 씹히지 않도록 해야 이제 컬이 자연스럽게 나오니까 이렇게 감아주세요. 근데 이제 다이소, 제가 지금 이제 사용을 하는 그루프는 다이소에서 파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사실 이제 다이소에서 파는 이제 이 그루프는 이렇게 말면은, 그냥 말면은 이게 안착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런 핑클핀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핑클핀을 이용을 해가지고 여기를 뿌리 쪽을 이렇게 해서 한번 찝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 내려가죠.
좀 연습해야겠어.
자, 여기서 있잖아. 이렇게 텐션감이 중요해요. 이렇게 텐션, 팽팽한 느낌 잡아.
텐션? 음, 음,
그래서 한 이제 끝쪽에서 한 4분의 3 지점에서부터 안착을 시켜.
음, 음.
쭉 빼.
네, 네,
이렇게 감기죠.
네.
근데 딱 감았을 때 이게 끝에가 이렇게 걸리면 안 되고 이렇게 깨끗하게.
어, 아,
그럼 봐봐. 만약에 이게 좀 깨끗하게 만약에 안 펴졌어요. 그러면 조금 더
음, 음.
빼줘야지 이렇게. 그래서 그대로 말아주면 돼. 이런 식으로.
이 선생님은 이 손이 이제 너무 익숙하시니까.
아, 익숙하지. 그러니까 많이 해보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영상 계속 보셔야 돼요. 원래 앵글로의 유호준이시잖아.
손호준, 이호준이 아니라.
뭐야? 아, 손. 왜냐면 우리 유호쌤이니까.
아, 이호쌤이니까.
그러니까 유호준.
아, 이호준, 오케이.
유호준.
팬클럽 분들이 보시면 되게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손희연 씨 죄송합니다.
왠지 저기 지금 사극에서 나오는 약간.
약간 마마 같습니까? 같은?
네. 자, 이렇게 이제 마신 다음에는 15분 정도에서 이제 20분 정도 동안 이제 방치를 이제 하셔야 되는데, 이제 그동안 내가 이제 뭐 이렇게 혼자 메이크업을 해도 되고, 아니면 내가 조금 빨리 내가 집에서 이제 나가셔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헤어드라이기 같은 걸로 이렇게 좀 이렇게 말려도 될 것 같고, 이제 우리는 오늘 좀 빨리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드라이기로.
자, 이제 한번 풀어볼게요.
네.
자, 이제 풀어주실 때에는 아까 이제 마셨던 그 방향대로 풀어주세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니까 다 꼬여가지고.
봐봐요. 뺄 때 있잖아. 그러니까 말았던 그 각도대로 빼시면은 되시고요. 그대로 빼되 끝에를 약간 굴려줘. 이렇게.
음, 음, 음,
봐봐. 이렇게. 어? 굴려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 오.
빼줘. 그대로 슉슉슉슉슉슉. 보이죠?
네. 음. 되게 부드럽게 잘 빠진다.
이런 식으로 빼면 돼. 봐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아이롱과 이제 고데기를 이용하지를 않고 이렇게 이제 그루프를 이용을 하시면 좋은 게, 이렇게 아이롱과 이제 그 고데기로 만들 수 없는 이렇게 중간 볼륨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음,
자연스러워.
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때요? 이쁘지 않아요? 느낌?
네, 완전 자연스러워요.
이쁘잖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있지.
네.
에센스를 발라. 마법의 에센스를 발라줘야 돼. 마법의 에센스를. 그래서 저는 오늘 케라스타즈의 디스플레인이라고 하는 올레오 컬크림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컬을 잡아주고 부시시한 느낌을 없애주는 컬크림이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발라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어때요? 느낌?
내추럴하고 이쁩니다.
이쁘지 않아요, 되게?
네.
그리고 내가 여기서 좀 컬을 내가 고정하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서 스프레이를 뿌려주시면 돼요.
음, 음.
그래서 눈 한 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 자, 이렇게 오늘 그루프를 이용을 해서 C컬 드라이를 한번 연출을 한번 해봤는데요. 우리 저기 희솔 씨는 어때요? 느낌? 오늘?
전 너무 좋아요. 전 내추럴 이런 거 굵은 펌을 좋아해가지고 딱히 아이롱 안 하고 해도 머리도 안 상하고.
아, 진짜? 괜찮지?
네. 촉촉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루프를 이용한 C컬 드라이 완성!
완성!
되었습니다. 네, 앞으로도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 시간까지 안녕.
안녕!